스테인리스강 라바보 골든 플로어 스탠딩. 현대적인 흰색 돌 직사각형 욕실 싱크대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해줍니다. 설치는 간편하게 회의 방식으로 진행할 수 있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수도꼭지 마운트 옵션이 제공되어 원하는 스타일에 맞춰 선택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또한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에서 안전성도 확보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깔끔한 외관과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은 현대적인 욕실에 꼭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보관 독립형 핸드 워시 대야 페데스트입니다. 이 제품은 인조돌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세련된 회색 디자인으로 욕실의 모던한 분위기를 한층 더해줍니다. 설치 방법은 회의형으로 간편하게 진행할 수 있으며 다양한 수도꼭지 마운트 옵션이 있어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배수관이 포함되어 있어 실용성 또한 높습니다. 깔끔한 마감 처리로 유지 관리가 용이하며 화학물질이 없다는 점도 안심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. 욕실을 더욱 세련되게 꾸미고 싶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. 스테인리스강 라바보 골든 플로어 스탠딩 세면대는 현대적인 예술적 디자인으로 럭셔리한 욕실을 완성해줍니다. 브러시드 골드 마감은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SUS304 스테인리스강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9LV 수용량은 샴푸 싱크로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으며 1구 수도꼭지 마운트로 설치가 간편합니다. 주춧대가 침몰하는 독특한 유형은 공간을 더욱 넓게 느끼게 해주며 욕실 액세서리 드레너와의 조화가 뛰어납니다. 이 제품은 기능성과 미 에스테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.